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난번에 제가 살짝 보여드린 적이 있는 어, 제가 전지를 이렇게 접어서 만든 어코디언 스타일의 스케치북이에요. 어, 제가 외출할 때 들고 다니면서 카페 가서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는데 제가 마시는 음료수들을 하나씩 그리려고 어, 제가 만들었던 거고 꽤 많이 그렸어요. 꽤 많이 그리고 이게 이렇게 두 장, 두 페이지밖에 안 남았는데 맨 마지막에 이렇게 어, 코로나 때문에 몽골이 도시 전체를 자가격리를 하는 바람에 밖에 못 나간 지가 꽤 됐어요. 지금 삼 주째 됐나? 어, 예상으로는 일주일 더, 그러니까 한 달을 채울 것 같은데, 어, 답답하기도 하고 또 이거 빨리 끝내고 새로운, 또 새로 만들어 놓은 조그만 거 있잖아요. 그거, 어, 얼른 시작하고 싶어서, 물론 얘를 안 끝내고 걔를 시작하는 방법도 있지만 두 페이지 남았으니까, 어, 얼른 끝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카페 갔다고 생각을 하고 집에서 홈카페 느낌으로, 어, 혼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자, 물감은 제가 계속해서 쓰기로 했던, 어, 얼마 전에 산 그 마트에서 산 이 물감이고요. 어, 어디까지 제가 뽑아낼 수 있는지 체험 삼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스케치북의 문제는 팔레트의 조색 공간을 제가 보여드리기가 조금 어렵네요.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딱 튈 것 같은데? 아, 불안한데요? 음. 어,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이렇게 종이 한 장 덮어놓고 팔레트를 여기다 놓고, 아, 그러면 적당하게 얘가 이렇게 떠서 좋아요. 왜냐면 이걸 바닥에 놓으면, 어, 이 부분이 좀 얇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거든요. 근데 뭐 그래도 크게 쓰는데 불편함은 없는데 자꾸 물감이 흘러내릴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. 근데 그렇게 쉽게 흘러내리진 않거든요. 물감을 아주 많이 만들지 않기 때문에. 근데 이렇게 하니까, 어, 이 높이가 이렇게 적당하게 딱 들려져서 완벽한데요? 좋은데? 음. 그러면서 이제 이거 발색, 발색지로 쓰면 되겠다. 음. 얘도 지금, 아, 얘랑은 다른 종이구나. 얘는 스톤헨지라고 미국에서 제가 대량 구매했던, 그때 통이 커가지고 막 이런 전지를 백 장씩 사고 비싼데, 그래도 이제 스톤헨지가 다른 수입 브랜드보다는 쌌거든요. 스톤헨지는 미국에서 만드는 거였기 때문에, 어, 백 퍼센트 코튼이고 그랬는데 이게 거의 삼백 그램이었던 것 같아요. 뭐 이백오십 그램이었나? 삼백 그램이었나? 그 사이인데, 어, 굉장히 괜찮은 종이에요. 얘는. 자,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
했을 때 처음에 막혀 있네요. 어, 이걸로 여는 건가 봐요.